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민족의 대명절인 한가위 추석입니다. 이 추석 절기라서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달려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이 예배가 끝나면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오고 가는 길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 가운데서 지킴을 받고 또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그 복 중에 복, 그 복 중에 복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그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또 복 중에 복, 그 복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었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창세기 17장에 가시면 이 하나님께서 언약이라는 말씀을 아브라함과 여러 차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아멘.
이 언약이라는 단어를 언제부터 공식적으로 쓰셨던가요? 지지난 시간에 보니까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 자녀에 대한 언약을 주시죠. 그래서 그 언약의 어떤 행위적인 내적인 그 언약이 외적으로 드러나게끔 나타내 보이신 것이 바로 횃불 언약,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게 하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오늘 17장에 오시니까 하나님 그 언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계세요. 왜 그랬을까요? 사람과의 약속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사람과의 약속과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넓이와 그리고 의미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지는 언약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지만 우리 인간은 육적인 질그릇 같은 존재라서 그 언약을 배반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었고 복의 근원이었던 아브라함도 역시나 연약한 존재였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브라함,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또 다윗, 대단한 사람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도 언약을 맺었고 다윗과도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역시 연약한 모습을 드러내고 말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에게 후손에 대한 약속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갈이라는 여인을 취하여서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16장 16절에 가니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86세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취하여서 서자인 이스마엘을 탄생시킵니다. 나중에 이 서자 이스마엘로 통해서 유다 민족이 될 아브라함의 적자인 이삭의 후손들이 얼마나 많은 고난 가운데 있는지를 모르게 되죠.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 편에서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편에서 생각하고 그것을 적용하고 그것을 이해했습니다. 그 결과가 하갈을 취하는 것이었고 서자 적자가 아닌 서자인 이스마엘을 탄생시키게 되는데, 그로부터 13년이 흐르고 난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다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러니까 16장 마지막 절 16절하고 17장 1절에서 이 공백이 있죠. 13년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이 13년간의 공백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그만큼 암흑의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를 어둡게 했을까요? 그것은 이 아브라함의 언약에 대한 배반, 하나님 편에서 이해하지 못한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결과물을 낳은 것에 대한 어둠의 공간이 생긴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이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다시 오셔서 언약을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전능한 하나님 엘샤다이인데 이 말이 성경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여러 면에서 첫 테이프를 끊어주십니다. 언약에 대해서도, 그죠? 또 할례에 대해서도, 그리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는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여호와는 능치 못함이 없으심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너의 마른 몸을 지닌 너와 너의 아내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일하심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게 후손에 대한 약속을 이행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연이어서 하시는 말씀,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16장의 사건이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 아브라함은 불완전하게 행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완전함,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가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오신 그 하나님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인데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은 내 얼굴 앞에서 스스로 걸어가라 이런 말이에요.
내 등 뒤에서 걷지 말으라는 거예요. 내 옆에서 걷는 존재도 아니고 나의 앞에서, 나의 앞에서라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코람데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너는 행하여 숨김이 없이 드러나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그 모습으로 행하여라 이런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부족하고 연약할 수는 있지만 불순종을 고의적으로 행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100점이 안 나오고 90점, 80점 나올 수 있죠. 그러나 시험 공부를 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100점을 맞는다는 것은 그것은 자랑이 아니라 수치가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 얼굴 앞에서, 나의 앞에서 스스로 걸어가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언약이다. 언약. 너와 나 사이는 그냥 오다 가다 그냥 만난 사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거예요. 스쳐 지나가는 어쩌다가 부딪힌 그런 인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이 관계는 어떤 관계냐? 언약의 관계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언약이란 말을 쓰실 때도 17장의 기준으로 하면 세 단어를 써요. 하나는 내 언약 이런 말을 써요. 2절에 내 언약 이렇게 말하죠. 4절에도 내 언약, 7절에도 내 언약, 9절, 10절, 13절, 14절, 19절, 21절 이렇게 9번이나 17장 안에서 9번이나 내 언약 이런 말씀을. 누구 언약이요? 하나님의 언약이다. 사람의 언약이 아니에요. 사람의 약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끼리 약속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끼리 약속한 만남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내 언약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뿐만 아니라 17장 7절 그리고 13절 19절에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17장 7절에 이렇게 말을 하죠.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하나님과의 언약은 일회적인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고 영원한 것이다. 할렐루야. 영원한 것이다. 변하지 않는 것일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것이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죠. 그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한 번 맺은 관계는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거. 할렐루야.
아멘.
자식이 못났다고 그 아버지의 아들이 아닌 것이 아니에요. 또 혹여라도 부모가 못났다고 내 부모가 아닌 것이 아닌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은 하나님 편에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완벽하고 완전한 약속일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은 일회적이고 단회적이고 어떤 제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하다. 영원한 언약, 이런 말씀을 세 번이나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의 제물이 되신 것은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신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은 영원한 것이다. 지속적인. 그래서 하나님이 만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셨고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시지 아니하시는 것은 그것은 불변의 사건이에요. 또 언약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어떤 표현을 쓰시느냐 하면요. 11절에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11절 가시면 너희는 도피를 베어라.
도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 되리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언약의 표징. 그래서 언약의 표로 첫 번째로 하나님은 할례 언약을 행하게 하십니다. 할례를 하게끔 하시는 거예요. 이 할례는 남자 아이가 출생을 하면 8일 만에 유대법으로 할례를 행하게 했어요. 아브라함 이후로는 아브라함의 자손뿐만 아니라 이방의 사람이 유대 나라에서 살고 있을 때, 그래서 이방의 사람을 돈으로 사서 종으로 삼고 있는 사람까지도 남자라면 다 할례를 받았어요. 이 할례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할례는 영원한 언약이다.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 쾅쾅 못을 박아요. 남자라면은 누구나 다 할례를 행해야 된다. 그 포피에라는 것은 생식기에라는 말이에요. 남자들의 생식기에 할례를 행하게 했어요. 요즘 하고 있는 이 포경 수술하는 거랑 형식적인 면에서는 비슷하죠. 내용은 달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남자들의 생식기에다가 할례 예식을 행하게 하셨을까요? 그것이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그것도 아브라함의 가정, 이 이스라엘의 나라의 테두리 안에, 아브라함의 신앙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할례 예식을 행하게 했을까요? 생식기에 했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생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생명. 거룩한 씨의 보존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룩한 씨의 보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그리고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를 심판하시고 난 뒤에 노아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민족을 일으키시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데, 그 민족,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민족은 어떠한 나라가 되어야 되냐 하면은 거룩한 나라가 되어야 돼요.
거룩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씨가 거룩해야 된다. 생명이 보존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생명이 거룩한 생명으로 이어져 가야 된다는, 말라기서에 가시면 말라기서 2장 15절에 가면 왜 한 남자에게 한 아내를 붙였느냐? 많은 여자가 있는데, 많은 남자가 있는데 왜 일부일처제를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계시느냐? 왜 한 아내를 붙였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니까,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할렐루야. 경건한 자손. 그래서 아브라함이 후손에 대한 약속을 받고 난 뒤에 자기 생각으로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얻었지만 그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가 아닌 거예요. 경건한 자녀가 아닌 거예요. 거룩한 생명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거룩하고 하나님 편에서 생명의 질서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만한 그러한 씨의 거룩, 보존을 하나님은 이 할례 예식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는, 남자가 아닌 여자는 어떡할까요? 여자는 할례를 행하지 않는데. 그래서 구약을 지나서 신약의 시대에 가서 사도행전에 가면 이제 이 할례의 문제가 이방 전도를 하는데 문제가 생기잖아요. 몸에만 하는 할례만이 할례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 거룩한 신앙, 거룩한 믿음의 보존은 어디에서 일어나느냐면 이 마음의 심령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신명기에 나오고 있어요. 또 에스겔서에서도 나오고 있고 로마서에도 예레미야서에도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받을지니, 신약 가기 전에도 구약 시대 때부터도 하나님은 율법서인 신명기에서부터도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신명기 10장 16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귀의 할례를 받아라.
듣는 것도 마음에 생각하는 것도 품고 있는 것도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편에서 이해하고 하나님 편에서 적용을 하고 하나님의 거룩으로 인침을 받아라는 거예요. 그것이 할례 언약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뭘 주시느냐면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어 주죠. 개명해 줍니다. 아브람이라는 이 이름의 뜻은 존귀한 아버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브람을 존귀한 아버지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죠. 이 아브라함은 뭐예요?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 이런 말이에요. 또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꿔줍니다. 이 사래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공주 이런 뜻이에요. 근데 사라라고 바꿔주죠. 이 사라는 많은 무리의 어미, 열국의 어미 이런 뜻이에요. 이제 아브라함이나 사라는 개인의 신앙이 아니라는 걸 얘기합니다. 등경을 말 아래에 두는 자가 없나니 등경 높은 마루 높은 곳에 달아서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잖아요. 마찬가지의 원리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녀의 삶이 우리 개인의 거룩뿐만 아니라 차원을 넘어서 오늘 우리는 등경 위에 높이 달린 등불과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비춰야 돼요. 망망대해에 세워져 있는 그 등대가 그 불빛이 외로이 홀로 서 있는 것 같지만 그 등불의 역할은 뭐예요? 많은 어선들과 그리고 어부들과 심지어 바닷가에서 표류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구조의 불빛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의 삶이, 너희의 신앙이 이제는 언약, 하나님의 언약, 내 언약, 영원한 언약, 또 언약의 표징을 받은 이 가정과 개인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한 것이다. 하나님의 민족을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새 이름을 받는 것이 계명입니다. 예전의 이름이 아니라 이제 새 이름으로 아브라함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나아갈 것이고 사라로 계속적으로 기억되어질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으로 또 성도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자로 그 이름이 오늘 우리 개인의 차원을 지나서 우리를 통하여서 거룩한 씨의 보존이 일어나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며 거룩한 언약이 개성되어지고 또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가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언약에 대한 신실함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오늘 축복하셔서 예배로 승리하게 하시고 또한 이 한 주간 동안 아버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생명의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등경 위에 높이 달린 등불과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의 빛됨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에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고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